오랜만에 새 텐트 리뷰를 하려고 텐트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 텐트는 뭐냐면요, 패스트캠프라고 아실 거예요. 원터치 텐트로 유명한 회사죠. 그 패스트캠프의 회사인 아이두젠에서 도킹 쉘터가 나왔습니다. 설치하는 영상과 디자인, 그 다음에 색상, 그 다음에 질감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한번 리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아이두젠 모빌리티 A10이라는 모델이고요. 도킹 쉘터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이제 텐트를 한번 열어보고 구성품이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버클로 정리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가방 색깔은 약간 짙은 회색, 약간 쥐색에 가까운 그런 색입니다. 그리고 본 쉘터가 이렇게 있네요. 여러분들 본 쉘터를 여니까 가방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본 쉘터에 다 말려 있는 것 같아요. 예. 이제 쉘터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버클로 돼 있고요. 요거는 이제 그 랜턴 걸어 놓을 수 있는 랜턴 망이 있고요. 랜턴 망 안에 텐션 줄 수 있는 webbing끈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팩. 예. 그 다음에는 요 폴대, 업라이트 폴대입니다. 이것도 오토 텐트라서 자립하는 폴대는 다 설치가 돼 있는 오토 텐트고요. 이제 요거는 업라이트 폴대, 텐트 문 이제 열어서 타프처럼 활용을 할 때 그때 쓰는 업라이트 폴대. 같이 이렇게 감싸져 있던 요거는 방수포, 텐트 밑에 깔 수 있는 그라운드 시트입니다. 그라운드 시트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본체 쉘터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쉘터를 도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쉘터를 한번 펼쳐 보겠습니다. 오토 텐트라서 다리를 이렇게 내려 놓으시면 돼요. 네. 다리를 이렇게 펴주시고요. 다리를 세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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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자, 지금 이제 pack down 안 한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육각형이에요. 육각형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출입구, 대각선으로 출입구가 있는 거죠. 이쪽 출입구, 이쪽 출입구. 네. 일단은 도킹을 하고 pack down을 하고 다시 한번 상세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pack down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팩은 이렇게 그냥 쇠로 돼 있는 팩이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도킹을 할 때 이 도킹 부분 먼저 텐션을 주면서 pack down을 해줍니다. 일단은 도킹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여기 도킹 되는 부분이 이 트렁크 문 사이즈보다는 조금 짧은 감이 있긴 합니다. 이렇게 아예 다 넉넉해서 이렇게 딱 쌓여지는 느낌은 아니에요. 펠리가 커서 그럴 수는 있는데 지금 보시면 트렁크 라인이 이 정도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자동차 안테나 있죠? 네, 안테나까지 감싸지지는 않고 그 뒤쪽으로 이렇게 도킹을 해서 이 정도. 네. 지금 딱 거의 도킹을 하니까 텐션이 어느 정도 잡혀버렸어요. 이 육각형이라 여기를 텐션을 먼저 이렇게 주고 가운데를 당겨서 도킹 부분 먼저 두 개 하고 텐션을 줘서, 여기가 조금 짧다 보니까 여기랑 지금 저 폴 사이에 이제 이 트렁크 문이 껴 있어 가지고 텐션을 제대로 주지를 못했네. 처음이라 지금 쳐보니까 육각형 모양이라서 두 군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점점 점점 나가면서 둘이서 당기면서 텐션을 잡으면 더 각이 멋지게 나올 것 같습니다. Pack dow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pack down만 했고요. 루프 플라이는 지붕에 이렇게 걸치는 형식이에요. 보여드릴게요. 네, 요게 루프 플라이입니다. 고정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고정을 해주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육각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양쪽 끝에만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양쪽 끝에 도킹되는 부분이 빨간색 리빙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이 도킹하는 쪽으로 가게 되면 됩니다. 이것도 한번 설치해 볼까요? 루프 플라이를 한번 쳐봤습니다. 루프 플라이 이제 이 도킹되는 부분에 이 빨간색 webbing끈이 있는 거를 도킹되는 부분으로 놓으시면 되고요. 팩 박는데 보면 여기도 빨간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놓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webbing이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돼 있는데, 맨 처음에는 조금 느슨하게 해 놓으시고 치신 다음에 요 이제 딸깍하는 요 버클 있죠. 텐트 쳤을 때 딸깍했던 여기 밑으로 고리를 딸깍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고 다 6개를 다 체결하신 다음에 텐션을 주시면은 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게 막 당겨져 있는데 그것만 여기 밑으로 <laughs> 하시면은 찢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늘리신 다음에 체결을 하시고, 그 다음에 6군데 다 하신 다음에 양 6면에서 골고루 이렇게 당겨 주시고, 루프 플라이를 보시면은 이렇게 루프 플라이 자체가 각이 좀 져져 있어요. 여기 모서리에. 아, 여기까지가 딱 요 가림막이구나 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6면 루프 플라이를 쳐봤습니다. 루프 플라이 설치도 굉장히 간편하네요. 자, 여러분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제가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천장까지 꽤 높이가 됩니다. 요 정도가 지금 2m, 네, 2m 조금 넘고요. 제가 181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면의 길이, 바닥면의 길이가 2m입니다. 그리고 이제 육각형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대각선의 지름은 3m 80, 네, 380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간이 육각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넓어 보입니다. 네, 넓어 보이고, 트렁크 있는 부분 이제 여기도 이제 2m인 거죠. 그래서 조금 팰리세이드에는 조금은 작게 느껴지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도킹은 뭐 빈틈없이 잘 되어 있고요. 메쉬창과 차양을 할 수 있는 문이 이렇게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도킹할 거니까 요거를 접어둘게요. 지금 이렇게 1차적으로 도킹을 하고 pack down, 1차적인 pack down 정도 했을 때의 첫 느낌은 뭐냐, 일단은 도킹되는 부분의 길이가 조금 아쉽습니다. 도킹되는 부분의 길이가 조금 더 있었으면은 좀 더 차를 여유있게 좀 감싸줬을 수 있을 부분이 있을 것 같고, 약간 길이가 짧다 보니까 각내기가 살짝 어려운 부분이 조금 있었어요. 예, 트렁크가 폴대하고 폴대 사이에 조금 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산타페, 소렌토 요 정도의 크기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되게 육각형의 모양을 보니까 약간 좀 생소하기는 합니다. 공간적으로 짐을 놓거나 하기에는 공간 활용도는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특징이 뭐냐, 지금 제가 이제 여기가 도킹이고 저기가 이제 정면입니다. 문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돼 있어요. 이쪽도 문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카메라 있는 위치, 이렇게 문이 대각선으로 있는 거. 이제 view를 보고 싶다. 반달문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문으로 만들어주면은 더 좋았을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근데 무슨 이유가 있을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스커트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좀 안쪽으로 돼 있어도 되고 바깥으로 돼 있어도 되고, 요렇게. 그 다음에 요 이제 랜턴망, 위에 랜턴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랜턴망 안 하실 때, 이제 오늘같이 난로를 쓸 때는 요 위에다 이제 서큘레이터 랜턴 고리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다 이제 고리를 해서 순환을 시켜주는. 네. 먹는 거를 테이블을 이쪽으로 붙여서 여기서 이렇게 둘이 드시고, 여기에 야전 침대 2개까지, 만약에 짐이 별로 없다면 야전 침대 2개까지 놓고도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은 좁더라도 뭐 4인까지 캠핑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아이두젠에서 나온 모빌리티 A10이라는 차박 도킹 쉘터였습니다. 보기에 어떠신가요? 일단은 뭐 육각형 특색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도킹되는 부분은 쉽게 도킹할 수 있게끔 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도킹이 되는 부분이 조금 팰리세이드에는 조금 짧은 듯한 느낌이 든다. 요거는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메쉬망이 있고 랜턴 고리가 있고 양쪽 대각선으로 출입문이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아이두젠의 쇼플라이 모빌리티 텐트, 그 다음에 뭐 초록창이나 유튜브 같은 데에 모빌리티 A10, 숫자로 10, A10이라고 검색하셔도 나옵니다. 네, 그럼 바바TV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바TV!